가나안 땅이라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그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통과해야 될 성이 있었습니다. 그 성의 이름이 무엇이냐면 여리고성입니다. 웬만해서는 또 뚫기 어려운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의 높이가, 성벽의 높이가 십이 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벽이 단단한 것뿐만 아니라 통과하기도 어려운 겁니다. 우리도 각자 각자가 도저히 돌파구가 안 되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눈에 보이는 현실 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현실. 도저히 내가 돌파하고 싶은데 돌파가 안 돼요. 자, 이런 상황 속에 처해진 사람들도 누구냐면 여리고성 앞에 있는 이스라엘이에요. 문제는 여리고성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서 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또 돌아야 합니다. 계속. 예? 근데 돌긴 도는데 돌면 뭐 합니까? 한 바퀴 돌아도 변화가 없어요. 두 바퀴 돌아도 변화가 없어요. 응? 세 바퀴 돌아도 돌아, 변화가 없어요. 자그마치 육 일을 매일 한 바퀴씩 돌았어요. 반복적으로. 그러면 이런 거죠. 여러분, 하루하루를 도는 것이 여기 성경에는 일일이라 그러지만 여러분이 질병으로 계산해 본다면 일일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일 년을 여러분 버텼어요. 그런데 버텼는데 뭐예요? 아무런 변화가 없어. 그것도 이 년을 버텼어요. 어떤 분은 삼 년을 버텼어요. 어떤 분은 자녀 문제 때문에 오 년을 버텼어요. 어떤 분은 결혼 생활을 육 년을 버텼어요. 버텼는데 뭐예요? 돌파구가 아니라 금도 안 보여요. 여리고성의 금도. 그리고 나서 칠 일째가 된 거죠. 자, 보세요. 하나님의 역사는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제일 힘들어요. 다시요. 하나님의 돌파구가 열리기 전이 가장 버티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때도 뭐 해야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견디었고 믿음으로 버텼어요. 언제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여호수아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제사장이 나팔을 불고 너희들이 큰 소리로 외치면 반드시 이 성이 무너내리는데 그 이유는 내가 너희에게 이 성을 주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약속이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상황이 이런 상황에도요, 여리고성에 내렸던 하나님의 약속은 동일하게 우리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그 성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돌파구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돌파구를 열릴 때까지 매일매일 버티고 견디고 인내할 수 있는 힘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혹시 힘든 순간이라면 이제 열리기 전인 거죠, 이게.
그러므로 다시 한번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이 돌파구를 열어주심을 믿고 견뎌내고 인내하고 버텨봐야 됩니다. 그것뿐입니까? 견디고 버티고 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양각나팔을 불었어요. 그럼 뭐예요? 이미 이 전쟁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전쟁이라고 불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외쳤어요, 백성들이. 뭘 외쳤을까요? 하나님은 이 성을 주셨다. 그겁니다. 그러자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십 절에 보십시오. 나팔을 불고 믿음으로 인내하고 믿음으로 견뎌내고 믿음으로 버텼던 그곳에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거예요. 그럼 어디서 무너지는 겁니까? 믿음으로 버틴 장소에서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고 돌파구가 생긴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선포했고 믿음으로 부르짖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 힘든 순간, 제일 힘든 순간에 그렇게 제어를 하면서 일어나서 소리를 치고 외치고 나갔을 때 그때 그 자리에서 여러분 기적이 일어납니다. 내일부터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가 네 시 삼십 분에 시작이 됩니다. 육 일 특새. 첫날 당장 아무런 변화가 없을 수도 있겠죠. 첫날에. 둘째 날이 될 것입니다. 아직까지 응답이 더디어도 믿음으로 인내하시면서 선포하고 부르짖고 나가셔야 합니다. 셋째 날 문제가 더 커지는 것만 같아요. 오히려 기도하고 특새 참여할수록 어려운 문제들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게 또 사 일을 지나가고 이제 오 일 혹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겠죠. 포기하고 싶어도 믿음의 끈기로 선포합시다. 하나님이 이미 승리를 준비하셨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내일입니다. 여러분들 모두들 마음을 모으시고 내일은 어떤 자리라면 돌파구를 여는 자리다 라고 생각하고 참여하셔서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부르짖고 인내하며 부르짖어서 여러분 돌파구가 열리는 특별 새벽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의 결론, 돌파구는 하나님의 승리를 믿고 그 믿음으로 버티며 외칠 때 열린다. 꼭 기억하셔서 내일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